얘기한 그런 기조를 보면요. 우리나라 한국은행도 뭔가 지금 금리가 이제 인하 기조, 전체적인 그 인하 기조긴 맞아요. 인상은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이 상황에서 인하기라 해서 매번 인하하는 건 아니에요. 아시겠지만 계단식의 인하라는 게 있잖아요. 인하 한번 해놓고 좀 기다렸다가 분위기 보고 다시 인하하고. 그러니까 매달 매달 계속 인하를 한다는 거는 그만큼 지금 경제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걸 대변할 수 있겠죠. 자, 시장이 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사실 지금 제일 좋아요. 만일 지금 진짜 월가의 누군가가 얘기하는 것처럼 경기가 진짜 안 좋았잖아요. 그러면은 연준은 금리 인하를 계속 얘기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을 누군가는 좀 다르게 해석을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연속적인 금리 인하는 이게 어떻게 보면 누군가한테 바랄 수 있지만 조금 요걸 다르게 해석을 하면은 금리 인하를 연속적으로 안 한다는 얘기는 금리 인하 언제 합니까? 경기가 불안정해지고 싶을 때 금리 인하를 하잖아요. 근데 지금 금리 인하를 안 하죠. 안 하겠다 하죠. 굳이 할 필요 없다고 하죠. 그 얘기가 무슨 얘기겠습니까? 지금은 오히려 금리 인하 안 하겠다라고 동결하겠다고 한 것 자체가 심리가 어디로 튀냐면은 금리 인하를 원했었던 누군가한테 실망감으로 비춰지기 때문에 주가가 밀리는 거예요. 근데 이걸 다르게 해석하잖아요. 지금 그만큼 경기가 괜찮다는 거예요. 경기가 괜찮기 때문에 연준은 지금 굳이 금리를 인하할 필요 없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금리 인하를 안 한다고 하는 거는 지금 경기가 괜찮다는 거예요. 경기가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 미국은 지금 보면요. 어쨌든 내리고 싶을 거예요. 연준은 내리고 싶을 겁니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금리가 높잖아요, 지금. 연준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이 높은 금리 수준이 고착화되는 거예요. 근데 그동안 인플레이션 때문에 참, 참 애매했었던 상황이다라고 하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죠. 근데 지금 금리 인하기로 들어갔죠. 그런 상황에서 만일 상황이 안 좋았으면 계속 금리를 내렸을 거예요. 경기가 좀 안 좋았으면 돈 풀어야죠, 빨리. 뭐 파월도 안 그러고 싶겠어요? 12월, 1월 연속으로 금리 인하 딱 때려버리고 그냥 시장 분위기 확 살려버리고 자기 어차피 4월달 임기 끝나는데 막판에 그냥 계속 금리 인하 때려버리고 그냥 시장 계속 막 활성화시키고 아, 나 안녕 이러면은 자기는 얼마나 편하겠어요. 근데 그 길을 안 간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파월 의장이 좋다는 거예요. 지금 금리를 동결해가지고 욕을 할 게 아니고요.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될 거는 금리를 동결한다고? 그 시장이 그래도 좀 버틸만한가 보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쪽으로 심리가 딱 돌아가는 순간 시장 분위기가 확 바뀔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빠지는 거는 그냥 지들이 해달라는 대로 안 해주니까 짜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큰 그림에선 그거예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또 이런저런 얘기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전체적인 큰 그림은 그렇게 되니까 그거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